성신고 일 학기 프린트 우리가 일 페이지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각은 제 몇 사분면 각이냐? 사백구십 도라 그러면 우리가 한 바퀴를 돌고 백삼십 도를 더 간 상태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사분면이라 할 수 있고요. 마이너스 육백십오 도라 그러면은 거꾸로 한 바퀴를 돌고요. 다음에 마이너스 이백십오 도니까 어, 여기 기준으로는 지금 백오 도 간 겁니다. 전 보통 지금 어, 삼백육십에 아니죠. 이백오십오 도죠. 이백오십오 도. 마이너스 이백오십오 도니까 이게 마이너스 백, 그러니까 플러스 백오 도 되는 거죠. 보통 이게 둘이 합해서 삼백육십 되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사분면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호도법 같은 경우는 이게 애초에 뭐냐면 우리가 파이분의 어, 백팔십 분의 파이. 우리 이거를 각도 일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파이가 백팔십이어 가지고 이거는 삼백 도가 되고요. 백팔십 넣으면은 사십오 곱하기 구 하니까 마이너스 삼백팔십 도 아니죠. 사십오 곱하기 구니까 마이너스 사백오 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백팔십 도 같은 경우는 이게 백팔십 분의 파이가 일이거든요. 어, 한마디로 백팔십 도가 백팔십 분의 파이가 일, 어, 일 도인 거죠. 일 도. 그러니까 여기다 사백팔십을 곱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구, 이십삼, 삼 분의 팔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삼 분의 팔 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백이십오 도 같은 경우는 사 분의 오 파이. 그러니까 백팔십 대신에 사십오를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사 분의 오 파이가 됩니다. 다음 세타가 삼 사분면의 각일 때 이 분 세타가 몇 사분면 각이냐라고 돼 있는데 삼 사분면이란 보통 우리가 어, 여기 사분면 기준으로 봤을 때 이쪽에 있는 거 백팔십 도에서 이백칠십 도 사이 각도를 말하거든요. 그러면 이 분의 세타라 그러면은 여기에 절반을 해주면 됩니다. 구십에서 백삼십오 도. 그 다음에 또 삼백육십 도를 더 해준다고 했던 기억납니까? 그래서 오백사십 도에서 어, 육백삼십 도 사이라고 한다면 이 분의 세타라고 하면은 이백칠십 도 그리고 삼백십오 도입니다. 삼백육십을 더해준 이유가 뭐였었냐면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육십 도가 동경의 위치라고 한다고 치면 여기 삼백육십을 더해준 사백이십 도 또한 동경 위치가 육십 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삼백육십 더해줘가지고 어떨 때까지? 그쵸. 이 삼백 근처, 그러니까 삼백육십 근처 값이 나올 때까지 해달라고 했죠. 근데 보통 이 분의 세타면은 사 분면 두 개 나오고요. 삼 분의면 세 개 나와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원칙을 알고 있으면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는 이 사분면에 해당하고요. 지금 이거는 사 사분면에 해당하죠. 그래서 이, 사, 사, 사가 답입니다.
그럼 사 번에 어 원점 대칭 이건 뭐라고 했냐면 제가 한번 그려달라고 했죠. 동경이 여기가 만약 알파였다 치면은, 아 알파도 어렵죠. 숫자로 해볼게요. 여기 육십 도면은 원점 대칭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걸 뜻합니다. 그럼 이게 몇 도가 되죠? 그쵸. 이게 이백사십 도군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은 이렇게 빼서 빼거나 더해서 유의미한 각이 나오면 된다고 했었죠. 그러면은 칠 세타에서 이 세타를 빼주면 백팔십, 그러니까 파이 혹은 뭐 삼 파이. 왜 삼 파이다? 한 바퀴가 이 파이기 때문에. 아니면 뭐 오 파이 뭐 이런 식으로 되면 되겠죠. 그러면 오 세타가 파이 혹은 뭐 삼 파이, 오 파이 이런 식인데 각도 범위가 나와 있죠. 그럼 세타가 어떻게 되냐면은 오분의 파이거나 오분의 삼 파이거나 파이거나 이런데 안 되죠. 범위 안 되기 때문에. 그럼 얘도 안 됩니다. 왜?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가 아니라서. 그래서 답은 오분의 삼 파이 됩니다. 여기다가 오분의 삼 파이를 넣어주시면 코사인 십오분의 오 파이니까 삼분의 파이. 그래서 이분의 일이 돼요. 그 다음에 부채꼴 반지름 어쩌고 하는 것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자, 호의 길이가 이 파이 돼 있죠. 애초에 호라고 하는 거는 어 공식이 알세타였고요. 그다음 넓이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알제곱 세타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중심각과 반지름 크기를 써라고 돼 있는데 어 한번 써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알세타가 이 파이인 거고요. 그 다음에 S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도 되고 우리가 이분의 일 알엘도 돼요. 그러면은 어 이게 지금 이분의 삼 파이라고 하는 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L인 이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파이 날려주고요. 이분의 날려주고 그러면 R은 얼마가 되죠? 또 삼이 됩니다. 삼. 아니죠. 이알이 삼인 거니까 R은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러면 R이 이분의 삼이면은 세타는 삼분의 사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반지름은 이분의 삼, 중심각은 삼분의 사 파이가 됩니다. 자, 그다음 이어서 둘레의 길이가 삼십 부채꼴, 이거 정말 잘 나온다고 했었죠. R이고요. 어, 세타라고 두죠. 그다음 여기가 얼마죠? R세타인데 자, 둘레라고 하는 거는 이 반지름 두 개, 그러니까 이알 더하기 R세타가 삼십이다 이렇게 되거든요. 자, 넓이가 어떻게 되죠? 넓이식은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L. L이 뭐죠? L이 바로 R세타죠. 그리고 여기서 R세타 대신에 삼십 빼기 이알로 바꿔가지고 여기에 넣어줍니다.
넣어주시면 넓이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삼십 빼기 이알이 돼가지고 s는 r하고 십오 빼기 r이 돼요. 그러면 넓이는 마이너스 r제곱 더하기 십오알이 되거든요. 그럼 이때 우리가 최대가 되게 하는 이 r 값은 얼마다? 그쵸. 이분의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십오를 다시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여기다가 이분의 십오 넣어주면은 십오 더하기 이분의 십오 세타가 삼십이다. 그러면 이분의 십오 세타가 십오다. 세타가 얼마죠? 세타가 이가 됩니다. 세타가 이가 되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호의 길이는 십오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r 세타이기 때문에. 아, 아니구나. 아니죠. 그럼 세타는 어떻게 되냐면은 세타는 여기 이분 십오 넣어주시면 어, 아, 세타가 이였죠. 그러니까 세타가 이니까 그럼 호의 길이는 아, 이분의 십오 맞죠. 그러니까 십오 맞죠. 둘이 곱하면 되죠. 그 다음에 중심각 크기는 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호의 길이는 십오가 되고요. 세타는 우리가 이.